오랜만에 오늘의 수업 한번 할까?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
나는 김태희.
뭐하는겨? 아파트 내려왔어!
웃기시네.
천진난만도 하시네.
아, 남들도 그랍디다. 볼수록 귀엽다고.
수희씨, 아들 왔다.
니 잘해라.
나는 진짜 잘하고 있거든.
야, 니 도망갈까봐 내 이 실로 묶어놨다.
참 이쁘게도 정신이 오신네.
엄마는 내 아들 혼자 두고 절대로 어디 안 간다.
이름이 뭐고?
깡철입니다. 내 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 누구 맘대로!
돈 맘대로 돈, 돈!
깡철아 힘드니?
아니.
뭐든지 하겠다고 내 찾아온 거 아이가? 절박해야 깡이 생기거든.